천구백이십이 년 부산어업협동조합이 설립되면서 위탁 위판장이 생기며 시장의 기반이 마련되었어요. 한국전쟁 중 부산 피난민과 여성들이 아지매 판매 방식으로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들은 시장의 핵심 판매자로 자리 잡았답니다. 시장은 본격적인 수산물 위판장으로 정착했어요. 남항부두 인근에 위치한 자갈치 위판장은 국내 최대 규모인 부산 공동어시장과 연계되어 수산물 유통의 중심축을 이룹니다. 자갈치 아지매들이 바다에서 잡힌 생선을 경매 후 판매하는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답니다. 이들은 부산의 아이콘이 되었어요. 자갈치 위판장은 부산의 대표 수산 유통 중심지로 백여 년의 역사를 바탕으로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갖춘 시장이에요. 자갈치 위판장 구경 잘 하셨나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싱싱한 생선 사러 오이소.